아멘. 얼마 전 제가요, 그 휴가를 이제 다녀왔었습니다. 진짜 좀 오랜만에 푹 쉬었던 것 같은데요. 강원도 양구 그 인구해수욕장 여러분 알아요? 모르시죠? 공부만 하시니까요. 네. 양양 인구해수욕장 쪽에요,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머물러 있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먹고 놀고 자고 먹고 놀고 자고 먹고 놀고 자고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엄청 재밌게 놀고요. 그렇게 일주일 동안 있다가 이제 집으로 왔는데요. 이제 오랜만에 집으로 들어와서 어머니를 봤는데 어머니가 거짓말 안 하고 저를 보자마자 하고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왜? 이렇게 놀랐습니다. 그러더니 어머니가 하는 말, 왜 이렇게 살쪘어? 라는 거예요. 아, 뭐야, 한 채 저도 모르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방으로 들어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제 쉬려고 하는데 살쪘어 라는 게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 막 찝찝함, 어? 내가 진짜 살쪘나? 어? 많이 먹었나? 하는 생각이 계속 도는 거예요. 계속 이 찝찝함이 계속 돌아서 저도 모르게 이제 거실로 나와서 체중계를 꺼내서 체중계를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 안 하고요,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순간 보자마자 하고 내려왔습니다. 어? 뭐지? 하고 뭔가 고장났나? 하고 이제 다시 전원을 켜고요. 전원을 킨 다음에 다시 체크를 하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거짓말 안 하고 또 똑같이 올라가자마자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웃는 친구들 공감했던 친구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때 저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아, 체중계는 진리구나. 여러분들의 체중계는 고장난 게 절대 아닙니다. 네, 아무튼 그렇게 이제 푹 쉬며 놀고서 이제 살찐 모습을 보고 너무 충격에 받아서요. 저는 이제 그 자리에서 다시 옷을 갈아입고 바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요. 마침 그 전에 가야 할 곳이 있었던 거예요. 절대 핑계가 아니고요. 네, 바로 어디냐면요, SOS 어린이 마을이라는 곳입니다. 네, SOS 어린이 마을은요, 쉽게 말하면요, 보육원인데요. 그곳에 이제 1세부터 19세의 아이들이 5명씩 한 가정을 이루어 지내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요, 뭐 갈 수 없지만 그래도 코로나 전에는 저는 이제 매주 한 번씩은 갔던 것 같아요. 네, 가서 봉사도 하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먹을 것도 사가기도 하고요, 아이들이랑 이야기도 하며 놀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곳에 오랜만에 갔는데요. 오랜만에 가서 인사도 드리고 아이들을 만나 같이 이야기하면서요, 시간을 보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중 저랑 친한 이제 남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지훈이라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보다 이제 한 살 어린 친구인데요. 한 3년 전부터 제가 계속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지훈이랑 나가서 밥을 먹고 카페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 아이가 이렇게 묻는 겁니다. 형, 용서는 어떻게 하는 거야? 묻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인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다 보니 그 친구는요, 부모님에 대한 상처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 말할 수 없지만 특히 아버지에 대한 상처가 깊었는데요. 얼마 전에 아버지를 본 겁니다. 저를 만나기 전에 얼마 전에 아버지를 본 겁니다. 아버지를 만나기 전 선생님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아버지를 용서해야지, 용서해야지 하는데 아버지의 그 옛 모습들이 생각나 도저히 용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굴만 보면 너무 분하고 화가 나서요, 자기 자신도 통제가 안 될 정도로 아버지가 너무 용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지훈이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들었습니다. 다 듣고서요, 어떤 말을 해야 될지는 알겠는데 부끄럽지만요, 아무 말도 못하겠는 거예요. 지훈아 그래도 용서해야지, 지훈아 그래도 사랑해야지. 이게 머릿속으로는 아는데요, 도저히 입 밖으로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요, 입 밖으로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훈이랑 시간을 보내고 데려다 준 뒤 집에 가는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용서란 무엇일까? 타인을 용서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이 용서를 할 수 있을까? 더 나아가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를 향하여 용서하라, 용서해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용서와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는 같은 것일까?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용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용서는 무엇인가요? 더 나아가 세상에서 말하는 용서와 성경에서 말하는 그 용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용서의 의미를 깨달아 용서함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빌레몬, 오네시모, 바울입니다. 그런데요, 이 세 명의 대립관계를 설명하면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 빌레몬입니다. 그리고 가해자 오네시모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를 중재시켜서 화해시키려고 하는 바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바울은 왜 하필이면 이들 가운데 껴서 지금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먼저 빌레몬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성경은 빌레몬에 대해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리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죠. 5절부터 7절. 네, 그 앞에 단락이죠. 5절부터 7절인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들었음을 들으니 이로써 네 믿음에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지금 성경은 빌레몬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빌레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해서요, 많은 성도들이 평안함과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빌레몬은요, 그 당시 골로새 지역에 손꼽히는 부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믿음의 선배 빌레몬은요, 경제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모든 면에 있어서 성숙한 사람이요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자신의 노예였던 오네시모가요, 자신의 재물을 훔쳐 로마로 도망간 것입니다. 당시 노예법에 따르면요, 주인으로부터 도망가다 붙잡힌 노예는요, 사형에 처한다 라고 할 정도로 당시 노예가 도주한다는 것은요, 가장 위중한 범죄 중에 하나였습니다. 실제로 고대 문헌에 따르면요, 도망가다 붙잡힌 노예는 그 자리에서 즉시 십자가에 처형당했다는 이 글이 있을 정도로 노예가 도망친다는 것은요, 사회적으로 위중한 죄였습니다. 그런데 이는 어떻게 합니까? 도망간 거에 모자라서요, 빌레몬의 재물을 훔쳐서 도망갑니다. 신학자 더글라스 문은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네시모는 신약시대 노예를 통틀어 주인의 가장 많은 재물을 훔치고 도망간 노예이다. 여러분이 빌레몬이라면 어떨 것 같나요? 자신의 노예가 도망갔습니다. 심지어 나의 재산을 가지고 도망갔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가지고서 도망쳐 당장 우리 가족이 쓸 돈이 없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땠을 것 같나요? 당장 우리 가족이 길바닥에 내앉게 되는 상황이라면요, 어땠을 것 같나요? 아마 빌레몬은요, 분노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당장이라도 이 오네시모를 잡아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요, 오네시모는요, 주인의 재물을 훔쳐 1500km 떨어진 로마로 도망갑니다. 그리고요, 그곳에서 오네시모는요, 믿음의 선배 바울을 만납니다. 당시 바울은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요, 어떻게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났는지에 대해선 성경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확실한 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건요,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 오네시모의 삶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성경은 변화된 오네시모의 모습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11절입니다. 우리 11절인데 우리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오네시모, 그의 인생은요 이제 무익한 인생에서 유익한 인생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후 오네시모는요 자신이 빌레몬에게 지었던 죄들을요 모두 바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요 이 이야기를 들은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빌레몬서입니다. 이 말씀을요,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편지를요 요약하면 이거입니다. 빌레몬아, 너에게 큰 죄를 범한 너의 노예 오네시모, 이 사람 복음으로 새 사람 되었으니 그를 용서해 줘라. 그렇게 본인이 직접 쓴 편지를 봉투에 담아서요 오네시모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직접 빌레몬에게 가서 자신이 쓴 편지를요 전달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오네시모는요 편지를 들고 빌레몬에게 갑니다. 그렇게 찾고 찾던 원수 오네시모를요 빌레몬은 만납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로부터 사도 바울이 쓴 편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읽습니다. 읽고 또 읽습니다. 편지를 다 읽었습니다. 이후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에는요 그 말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결과도 나와 있지 않은데요. 그러나 우리는 그 결과를요 2세기 교회 교부 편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2세기의 교회 교부인 이그나티우스는요 에베소 교회 감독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때 이그나티우스가 보냈던 에베소 교회 감독의 수신인이 바로 오네시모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잡아서 죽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억울함 가운데서도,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에게 손해를 입힌 가해자, 자신의 원수와 같은 오네시모를 용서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오네시모는 어떻게 됩니까? 2세기 에베소 교회 감독이 되어서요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그렇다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야 합니다. 바로 믿음의 선배 빌레몬은 자신의 원수와 같은 자, 자신에게 손해를 끼친 자 오네시모를요 어떻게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도대체 바울이 편지에 무슨 내용을 적었길래 편지를 읽자마자 그 자리에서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요 바울이 빌레몬에게 용서하라고 했던 그 내용을요 우리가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용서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용서의 법칙은 무엇입니까? 누군가 나에게 피해를 입혔으면 그 피해 입힌 부분들에 있어서 용서해주면 됩니다. 누가 나를 왕따시켰으면 나를 왕따시킨 부분에 대해서 용서하면 됩니다.
국어사전에서도요, 이에 대해 동일하게 이야기하는데요. 용서란 지은 죄나 잘못한 일에 대하여 꾸짖거나 벌하지 아니하고 덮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용서의 개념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믿음의 선배 바울이 빌레몬에게 말한 용서의 개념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용서의 개념과는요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렇습니다. 먼저 빌레몬은 오네시모가 가져간 자신의 돈에 대해서 모든 것을 탕감해 줍니다. 왜냐하면요, 빌레몬의 돈을 가지고 도망갔기 때문이죠. 탕감해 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오네시모를요 죽이지 않았습니다. 죽여야 되는 게 마땅한 게 로마법인데 살려줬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선배는요, 빌레몬 그를 죽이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를 살려줬습니다. 여기까지 언뜻 보면요, 일반적인 용서의 법칙과 용서의 개념과 다를 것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인 일반적인 용서의 개념과는 다른 용서의 특징이 나옵니다. 그게 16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주 안에서 상관단 내게라. 여러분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일반적인 용서의 개념과 믿음의 선배인 바울이 말한 이 용서의 개념의 차이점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오네시모의 신분을 변화시켜 줬다는 것입니다. 종에서 형제로 변화시켜 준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오네시모는요, 노예입니다. 종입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인 용서의 개념에 따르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가 지은 죄를요, 지은 죄, 주인을 도망가고 재산을 가져간 것들만 용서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용서하고요, 다시 그대로 그냥 원래 있던 대로 자신의 종으로 삼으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러지 말 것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일반적인 용서의 통상적 개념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선배 바울은 어때요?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 오네시모를요, 더 이상 자신의 노예가 아닌 자신의 형제로 신분을 바꿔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어떻게 대합니까? 더 이상 너의 종이 아닌 오네시모를 사랑받는 형제들, 사랑받는 형제들, 그를 대하고 여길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용서의 개념이요, 세상에서 말하는 일반적인 용서와의 차이점입니다. 무엇입니까? 세상은요, 그저 잘못한 죄를 용서해 주는 것에서 멈추지만 기독교는요, 잘못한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을 뛰어넘어서 사랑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용서할 뿐 아니라 그들을 우리 가족과 같은 형제와 자매로 삼아서요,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증오하는 사람이 아닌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요, 나의 사랑하는 형제요, 나의 사랑하는 자매로 여겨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C.S. 루이스는요, 이 기독교의 용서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기독교의 용서는 일반적인 용서의 개념보다 훨씬 더 크고 넓다.
왜요? 용서를 용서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용서에서 뛰어넘어 사랑에까지 이르는 게 이게 바로 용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참된 용서의 개념이요, 용서를 뛰어넘는 사랑입니다. 지금 바울은 빌레몬에게 16절을 통하여서 참된 용서란 무엇인지에 대해 말함과 동시에 한 가지 사실에 대해 한 번 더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빌레몬아, 너도 오네시모와 같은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너도 원래는 종과 같은 자였지만 복음을 듣고 종의 신분에서 나의 형제로 변화된 자, 사랑받는 형제가 된 자, 그게 바로 너다 라고 지금 바울은 빌레몬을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도 그 사랑을 받은 자다. 그러니 너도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이와 같이 너도 가서 하라. 너도 은혜에 빚진 자임을 기억하며 너가 바로 오네시모와 같이 무익한 자였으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익한 자가 되었음을 기억하며 그를 용서하고 더 나아가 용서를 넘어 사랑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빌레몬은요, 믿음의 선배 바울의 편지를 읽고서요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요 비단 빌레몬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서요 믿음의 선배 바울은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용서의 개념이 아닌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의 개념, 원수를 사랑하는 데까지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타인을 용서해줘라. 그 사람이 잘못한 분들이 있다면 용서해줘라. 너를 괴롭힌 사람이 있다면 괴롭한 일에 대해서 용서해줘라. 너를 왕따시킨 친구가 있다면 그 일에 대해서 그 사람을 용서해줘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배 바울은요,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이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에까지 이르러야 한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에까지 이르러야 한다. 이것이 바로 참된 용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원수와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있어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하지 못하겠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의 친구 중에 한 명입니까? 아니면 부모님입니까? 아니면 가족들입니까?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이번 주 좀 한 주간 죄송하지만 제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제 할머니가 이제 입원을 하게 되셨어요. 이제 병원 아버지랑 같이 사고가 나서 이제 입원을 하게 돼서 두 분 다 이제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 입원했고요. 이제 어머니 이제 일을 다니니까 일을 갖고 이제 제가 급하게 연락을 받아서 왔습니다. 왔는데 일단은 할머니 아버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할머니를 해야 되니까 할머니를 이제 치료를 해야 되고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가족들과 연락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작은 아버지에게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작은 아빠 이런 이런 상황, 작은 아버지 이런 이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작은 아버지의 말이 이 말이었습니다. 원범아, 내가 너에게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더 이상 할머니로 연락하지 마. 네, 듣고서요 좀 그랬습니다. 그리고서요 고모부한테 전화했습니다. 이제 고모도 수술한 상태였고 예전에 그래서 치료 중에 있어서 고모부한테 전화했습니다. 고모부, 이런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모부가 원범아, 근데 어떻게 해? 내가 간다고 뭐 달라져? 고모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 지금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래도 연락할 수 있는 게 일단은 고모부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수술도 해야 되고 돈도 그렇고 어떻게 할까요? 제가 함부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데 고모부가 한숨을 쉬더니 고모랑 상의해볼게, 끊어 하고 해서요 아무 연락이 없는 겁니다. 그 이후서요 고모랑 작은 아빠는 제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전화도 안 받았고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참 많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요. 너무 미웠고요. 뭐 하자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장 응급실에 있는데 수술은 진행해야 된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이미 수술에 들어갔고요. 이제 할머니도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어머니한테 말했습니다. 어떻게 할까 하니까 아무랑도 연락이 안 돼 말하니까 일단은 하자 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수술을 했습니다. 할머니가 먹는 약이 뭔지도 아무것도 모르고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아무런 정보도 저에게 없는 거예요. 기다리고 수술을 하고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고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서 이것저것 해결을 하고서요 집에 오는데요. 너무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작은 아빠가 용서가 안 됐고요. 그렇게 나 몰라라 하는 그 작은 아빠의 통화 목소리가 용서가 안 됐고요. 고모부의 연락 없는 그 모습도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던 중 설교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딱 보는데요. 이 말씀인 거예요. 용서를 넘어 사랑해라. 용서를 넘어 사랑해라. 그냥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용서한다고 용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잘못한 것도 없고 그리고 저한테는 할머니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어머니 아닙니까? 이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저를 향하여서요 하나님께서 너도 이와 같은 사람이었다. 너도 이와 같은 사람이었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원수와 같은 사람은 무엇입니까? 누가 있습니까? 용서하지 못하겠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 가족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하여 믿음의 선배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해야 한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에 이르러야 한다. 왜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용서를 넘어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요? 죄로 말미암아 수치스럽게 죽어야만 했던 그런 존재였습니다. 오네시모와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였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오네시모와 같은 존재인지 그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저는 말씀을 전하는 제가요, 지금 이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저가 어떤 죄인인지 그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나님 앞에 매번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요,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 앞에 울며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며 회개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요, 한 번도 나를 나무라 하지 않으시고요, 용서해 주시며 사랑한다 말씀하십니다. 또 죄를 짓습니다. 또 도망갑니다. 그리고 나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며 회개합니다. 그런데요, 그 하나님은 한결같이 그런 나를 용서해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오네시모 같은 자임을 잘 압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용서받을 자격 없는 나를, 죄로 말미암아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던 저를요, 죄인인 나를요, 그냥 그곳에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핀셋으로 찝어서요, 이곳에 두셨습니다. 왜요? 죄인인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해서요? 무엇을 잘해서요? 여러분들이 착하게 살아서요? 아니요. 그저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요, 가장 높으신 그분이, 주님의 보좌에 앉아 계셔야 할 그분이 말밥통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기도를 듣고 응답하셔야 할 그분이 기도의 거절을 경험하셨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실 그분이 인간이 서야 되는 죄인의 법정에 홀로 외롭게 서셨습니다. 수치스러운 행동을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한 적 없는 그분이 많은 사람들 앞에 벌거벗겨졌습니다. 왜요? 우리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존귀와 영광을 받으셔야 할 그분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채찍에 맞으셨어요. 생명을 창조하신 그분이 죽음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빛이신 그분이 어둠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죄를 알지 못하는 그분이 죄의 덩어리가 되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가리기 위해 그렇게 하셨단 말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요, 빌레몬과 같이 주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을 사랑합시다. 혹시 매일 밤마다 혼자 전전긍긍하며 이 사람을 용서하게 해주세요, 이 친구를 용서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며 기도하는 친구 있습니까? 이제는 그들을 용서하는 것이 아닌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학교에 가기 전 매일 아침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울부짖는 친구 있습니까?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럴 때요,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을 폭포수와 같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용서를 뛰어넘는 사랑, 용서를 뛰어넘는 사랑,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참된 용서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믿음의 선배인 바울과 빌레몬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이다. 용서를 뛰어넘어 사랑이다. 한 이야기를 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1956년 미국 사회를 뒤집어 놓은 사건이 있었죠. 휘튼 대학의 수석 졸업자 짐 엘리엇을 비롯한 5명의 젊은이들이 남미 에콰도르의 아우카족으로 선교를 떠났습니다. 살인족이라고 불리는 아우카족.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경비행기를 타고 성경책과 선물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이제는 그곳에 도착하면 되겠다 싶어서요, 큰 모래톱 위에 경비행기를 정착시킨 거죠. 살인족이었던 아우카족은요, 실수할 리가 없었습니다. 경비행기가 정착하자마자 아우카족은요, 백인들을 완벽하게 잔인하게 죽여버렸습니다. 짐 엘리엇이 아내와 작별할 때 부인이 적었던 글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요. 남편이 문을 열고 아우카족으로 나아갈 때 직감적으로 저 남편이 돌아오지 못하겠다는 생각을 했다. 이후 아내들이 죽음을 당한 남편의 아내들이 남편의 뒤를 따라서 아우카족에게로 들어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정글의 생존 훈련과 아우카족과 친해지는 방법을 훈련받은 다음에 아우카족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요, 거기에 가서 남편이 죽은 사람들의 아이들을요, 안기 시작했습니다. 추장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감동을 했어요. 그리고 그 부인들이 아우카족을 떠날 때 아우카족 추장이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무엇 때문에 우리들을 위해서 이 고생을 하십니까? 그때 짐 엘리엇의 부인 엘리자벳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남편들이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당신들이 남편을 죽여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우리는 남편들이 그렇게도 당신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을 들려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남편들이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말을 해주기 위해 왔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후 모든 부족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으며 그들의 남편을 죽인 5명의 청년은 4명이 목회자가 되고 1명은 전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자벳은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일까요? 자신의 남편을 죽인 사람들을, 자신의 삶에 있어서 원수와 같은 자들을 어떻게 섬기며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엘리자벳의 생전 일기장의 맨 앞장에 적혀있던 문장입니다. 예수님께 사랑받은 하나님의 딸 엘리자벳, 나는 예수님께 사랑받은 딸이다. 그가 그렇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 그녀는 자신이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을 섬기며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3 수험생부 여러분, 용서를 뛰어넘은 사랑을 실천합시다. 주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원수를 사랑합시다. 여러분, 사랑할 때요, 용서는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지난주 지훈이에게 온 카톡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카톡이 왔는데요. 형, 아빠를 용서해야겠지? 아빠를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줘. 함께 찬양하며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나의 하나님이란 찬양인데요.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의 가사를 하나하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요 깊이